전 세계 외국인들이 경악했습니다. 프랑스가 나토 회의에서 한국 무기 도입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다는 충격적인 정황이 포착됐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사실 유럽 방산 시장은 오랫동안 프랑스와 독일이 주도해왔습니다. 이들은 나토 회원국들에게 자국산 무기의 호환성을 이유로 비유럽 무기 도입이 자연스럽게 제한되는 분위기를 형성해온 거죠. 그런데 이 견고한 시장 구조를 깨버린 나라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K방산은 단순한 대체제가 아니었습니다. 강력한 성능, 빠른 납기, 유연한 운용성까지 겸비한 한국 무기들이 유럽 군수시장을 빠르게 점령해가기 시작한 겁니다. 프랑스 입장에선 결코 반가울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프랑스는 위상 유지를 위해 신중하게 한국 무기의 영향력에 대한 입장을 조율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견제가 오히려 프랑스의 위기를 더 키우고 말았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절차만 복잡하고 납기조차 불확실한 프랑스제 무기 대신 단기간에 전력화 가능한 한국 무기를 선택하는 흐름이 본격화된 거죠. 결국 폴란드가 먼저 돌아섰고 핀란드와 에스토니아가 뒤를 이었습니다. 이 흐름을 지켜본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이 유럽 방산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됐다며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결국 프랑스는 70년 넘게 지켜온 방산 리더십이 흔들리는 장면을 눈앞에서 지켜봐야 했던 겁니다. 이것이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K방산의 실체이자 대한민국의 저력입니다.